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먹는 파킨슨병 신약 개발 추진 아, 기사가 나왔고요. 자, 주가는 다시 십육만 원 밑에서 십오만 원대 락바텀 가격대에 이제 진입해 있는데요. 다음 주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통해서 아, 셀트리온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유월달 초에 뭔가 굉장히 기대를 할 만한 양봉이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왔는데요. 결과적으로 오늘도 외국인들이 어, 최근에 이번 주 들어서 어, 외국인들의 어떤 현물에서 어떤 매도가 이제 어제 그제 강하게 또 나왔고, 오늘은 뭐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만 수급의 악화가 계속 이제 나오는 흐름으로 지금 에이디엑스 추세 강도 지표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데 올라간다는 말은 하방 쪽에 이제 흐름들이 커진다는 말이고, 단기 이제 아, 이제 변동성 지표에서는 이제 물 침체존에 들어가서 이제 감매도 이제 흐름이 있겠습니다만, 이 공매도 어떤 매매 비중 자체는 작습니다만 이 수급이 이렇게 외국인 기관들이 그렇게 도와주지 않을 때는 개인들이 사가 올릴 수 있는 뭐 어떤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요. 장중에도 이제 프로그램 쪽은 이번 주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이제 매도 흐름들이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타고 이제 내려가는 흐름들이 어, 추세의 어떤 확장, 하방의 어떤 밴드 폭이 커지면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변동폭도 커지고 이제 추세의 강도가 하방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이걸 단기적으로 빨리 이제 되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음봉이 나왔을 때는 빠르게 되돌리지 않으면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라든지 기간 조정을 계속하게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다시 이제 락바텀 가격, 작년 이제 시월달, 그 다음에 올해 초, 그리고 지금과 같이 주봉상에서도 이렇게 이 바닥 확인을 내고 다시 이제 다중바닥의 형태로 지금 내려가면서 아, 넥라인 돌파가 좀 쉽지 않은 흐름을 계속 이제 한 오 개월 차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아, 셀트리온의 어떤 중기 차트고요. 장기 이제 월봉에서 보시게 되면 아직은 이제 상승 추세의 이 어, 국면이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좀 훼손이 되지 않아야 되겠죠, 장기적으로. 그래서 락바텀 가격이 있는데 어, 수급의 변화가 이제 그 굉장히 좀 중요한 어떤 국면에서 특히 제약바이오의 어떤 대형주에서 어떤 수급들은 지금 굉장히 안 좋, 안 좋아 있는 어떤 흐름이죠. 그러니까 제한된 흐름에서 어, 시장에 좀 탄력적인 어떤 업종에만 유입이 되고 시가총액이 좀 작은 종목들에 들어가고 대형주에서는 부진한 흐름을 계속 이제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기사를 좀 보면 셀트리온이 이제 사실은 이제 셀트리온의 초기 역사를 보면 결국 이제 씨엠오를 하다가 이 바이오시밀러 개발로 들어갔죠. 어, 근데 재밌는 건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제 삼 대 이제 씨엠오 회사인 스위스 론자 쪽에도 어, 셀트리온이 물량을 주죠. 예, 그래서 어, 본래 씨엠오를 하던 회사가 예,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을 하고 어, 이제 물량 부담을 좀 덜기 위해서 다시 씨엠오 쪽에 외주도 주는 뭐 그런 입장인데, 이걸로 이제 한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신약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중심이 섰는데, 예, 주가가 좀 좋을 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시너지를 느껴야 되는데, 렉키로나의 어떤 충격이 계속 이제, 아, 한 이 년 넘게 올해도 지속적으로 지금 주가에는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과거로 보면 이제 결국 씨엠오로도 오피 마진이 한 뭐 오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개척하면서 거의 한 십여 년 정도 매출을 어, 기존의 몇천억대에서 이조까지 끌어올렸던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성장 아, 부분이었는데요. 이 또 바이오시밀러로 결코 이제 끝낼 수 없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뭐 바이오시밀러 어떤 경쟁 강도가 이천십구 년도 이후는 굉장히 좀 강해졌기 때문에 아, 세계 뭐 십 대 바이오시밀러 회사로 여전히 뭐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만, 주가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또 다음 단계로 반드시 넘어가야 되는 어떤 단계인데요. 어, 그 부분이 코로나 때 이제 렉키로나 좀 성공을 했으면 사실 이제 모더나나 화이자도 뭐 성공을 했는데도 주가가 이제 빠졌는데, 개발비도 못 미치는 어떤 실적을 냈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어, 뭐 그런 차원이었고, 결국 이제 본업에 관련된 어떤 경쟁력은 여전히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어떤 개발, 그래서 신약의 어떤 도전들이 지금 올해 내년에 뭐 유플라이마라든지 램시마 에스씨의 어떤 기반의 어떤 성공을 어, 하는 축과 더불어서 예, 투트랙으로 신약 개발에 굉장히 이제 진심을 다한 어떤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디씨라든지 이중항체라든지 그 다음에 마이크로바이옴, 엠알엔에이, 그 다음에 이제 뭐 경구용 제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을 벌이고 있는데요. 자, 국내 바이오텍 중에서 리스큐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뭐 상장사하고도 많은 전략적 제휴라든지 지분 투자를 받고 있어요. 뭐 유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인트론 어, 바이오라든지 뭐 랩지녹스, 랩지노믹스라든지 뭐 노토스라든지 뭐 종근당 바이오 쪽에서도 투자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이오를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벤처 캐피탈에서도 상당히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바이오텍입니다. 리스큐어 바이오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지금 기사에 나오는 파킨슨병 말고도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뭐 소위 뭐 내시라고 하죠. 이런 부분과 면역 항암제라든지 이걸 통해서 이제 임상의 어떤 속도라든지 기대감이 높아 있는 회사인데, 자, 이런 이제 리스큐와 더불어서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파킨슨병 치료제 공동개발 연구 계약을 뭐 체결했다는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회사가 이제 경구용으로 파킨슨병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파이프라인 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이라든지 알츠하이머라든지 이런 이 중추 질환, 뭐 퇴행성 이제 신경질환 관련되는 부분들은 unmet needs가 굉장히 좀 높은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임상의 어떤 들어가는 데 비용 대비해 가지고 항암제 라인하고 좀 다른 게 어, 이제 넷 그 어, 엔피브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수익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제 도전은 많이 하는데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 못했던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시장에서 굉장히 이제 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셀트리온 입장에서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구용으로 마이크로바이옴을 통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이제 어, 하는 거죠. 그래서 공동으로 개발할 때 개발 단계에 따라서 이제 연구비도 지원을 하고 어, 초기 개발을 진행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임상이라는 이제 허가는 셀트리온이 담당하는 요런 어떤 형태로 좀 진행을 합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해서는 이제 뭐 고바이오랩과 어, 이제 뭐 과민성 대장염이나 아토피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또 공동 개발, 연구 개발 체결했는데요. 이 마이크로 관련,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파킨슨병까지 이제 확장해 가지고 이제 개발을 좀 진행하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셀트리온의 어떤 지금 어, 신약 개발 회사의 어떤 도전들에 대해서 여러 이제 파이프라인을 해서 일종의 이제 바이오시밀러 할 때도 이제 조기 투자를 해가지고 first mover의 어떤 진입을 했다면, 유망한 대상을 이제 fast following 해가지고 내년도에는 구체적인 임상을 들어가는 걸 목표로 지금 어, 좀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신규 뭐 항체 치료제라든지 어, 그다음 에이디씨, 이중항체, 경구용 항체 치료제, 엠알엔에이, 그 다음에 마이크로바이옴까지 하면서 신약 개발 회사의 어떤 면모를 갖춰나가고 있죠. 그래서 삼월 달에 이제 글로벌 생명과학 연구센터가 또 이제 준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역량을 좀 집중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게 좀 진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에이디씨 쪽에서 뭐 피노바이오라든지 그 다음에 영국의 이제 익수다 쪽에도 뭐 지분 투자라든지 이런 어떤 같이 이제 이노베이션을 하는 부분들 있죠. 그리고 이중항체는 이제 그 modality는 좀 다릅니다만 이중항체란 뭐 카티라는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어, 암, 암이라는 부분과 이제 면역세포 관련되는 부분들을 같이 이제 어, 들여서 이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이 부분도 뭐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 항체 치료제의 가장 이제 좀 아쉬운 부분들이 분자 구조가 크다 보니까 이 세포 쪽으로 직접적으로 이제 그 저분자 화물같이 못 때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사제로 이제 하면서 어, 처리를 하는데 이걸 이제 경구용으로 어, 개발하게 되면 상당히 도움이 있죠. 그래서 이 라니 테라피틱스와 이 부분도 하는데, 라니 테라퓨틱스는 미국 쪽에서는 상장사입니다. 예, 라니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들어왔다가 요, 여기도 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좀 빠져가지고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천오백억 정도인데 주가가 거의 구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이게 과거로 보게 되면 뭐 일조까지 갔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다는 부분들인데, 어, 여기도 이제 뭐 수익을 못 내기 때문에 임상을 하기 위해서 뭐 대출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뭐 회사예요. 아, 요런 어떤 뭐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단기 이제 이 주가 부진, 본래도 어, 다른 종목들이 갈 때도 지금 마이너스로 갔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마이너스 상황이 더 진행되고 있죠. 헬스케어도 그렇고 제약도 그렇고 사실 이제 뭐 다음 달 주총에서 굉장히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올해 또 자사주 매입이라든 이런 부분을 해서도 지금 크게 어, 이야기가 뭐 좋아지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삼사병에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사회를 하려면 오월달이 넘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어, 주가의 어려운 어떤 상황에서 이런 부분들이 뭔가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어, 지금 거래량의 증가와 나오고 있지 않는 부분들, 결국 이제 뭐 중요한 것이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그 삼월 이전에 어, 휴미라의 이제 바이오시밀러인 어, 유플라이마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미국에서 허가가 좀 어떻게 나오느냐, 예, 그리고 이제 주총 이후에 합병에 관련되는 부분은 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과 더불어서 사 분기 실적도 아직 이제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올해 어떤 성장의 어떤 주요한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회사의 어떤 부분들이 구체적인 어떤 데이터와 이 부분들이 어, 나와야 되는데요. 주가는 이제 저평가 영역에서 계속 이제 어, 좀 부진한 흐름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이제 다시 좀 오일선 회복을 어, 기대하는 흐름들이 좀 나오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